안녕하세요. 코인뉴스룸 진행의 이지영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또 브리핑을 통해서요, 시장 이야기 하나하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신고가에 다시 도달한 이후에 조정 국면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알트코인에 좀 집중해 보면서요, 시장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XRP, 리플의 공급 충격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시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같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엑스알피의 공급 충격이 단순한 커뮤니티의 농담이 아니라요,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플레어 네트워크의 에프엑스알피와 같은 DeFi 프로젝트가 막대한 물량을 잠그면서요, 거래 가능한 공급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시월 십사일 현지 시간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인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커뮤니티 인사 잭 레터는 플레어 생태계 실험 과정에서 최근 백 달러 규모의 에프엑스알피를 추가로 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에프엑스알피 발행 시 엑스알피는 플레어의 코어 볼트에 예치돼서 유통에서 제외되고요. wrapping된 버전인 에프엑스알피만 DeFi 프로토콜에서 수익 창출에 활용이 됩니다. 플레어의 에프에스에스는요, 이 엑스알피처럼 smart contract 기능이 없는 자산을 DeFi 생태계에 연결하는 시스템으로 출시 직후에 폭발적인 수요를 기록했습니다. 시월 팔일 기준으로 사천삼백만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가 bridging돼서 에프엑스알피 발행에 사용이 됐고요. 현재는 약 오천육백만 달러 규모로 증가해서 약 이천만 에프엑스알피가 유통 중이기도 합니다. 주간 오백만 에프엑스알피 발행 한도는 매회 몇 시간 만에 완판되고 있고요. 첫 라운드는 네 시간, 최근 라운드는 세 시간 만에 소진됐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플레어는 엑스알피의 총 공급량의 오 퍼센트를 에프엑스알피 시스템으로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커뮤니티 분석가 채드 스타인그레이버는 장기적으로 공개 거래 가능한 엑스알피가 이천백만 개 수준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아셀라의 엠엑스알피가 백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를, 플레어가 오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이천이십육 년 중반까지 확보할 것으로 예상을 했고요. 두 프로젝트를 합치면 약 팔십억 개, 전체 유통량의 무려 십삼 퍼센트가 잠길 수 있다라는 계산입니다. 거래소 보유량의 감소도 뚜렷한데요. 코인베이스는 최근 삼 개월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엑스알피 보유량이 구십육 퍼센트 이상 급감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기관 투자 수요는 늘고 있는데요. 쓰리아이큐, 렉스, 오스프리 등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백만 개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고요. 일곱 개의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도 임박하기도 했습니다. 비보파와 웰즈스탯 등 기업들도요, 엑스알피를 준비 자산으로 편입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렉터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언급하면서 디파이 프로토콜과 기관 자금 그리고 장기 보유 물량 증가로 시장에서 유통되는 엑스알피가 빠르게 줄어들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가상 추산에 따르면요, 공개거래 가능한 물량이 이천백만 개 수준으로 줄어들 경우에는요, 가격이 네 자릿수까지 치솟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의 이러한 공급 충격 이슈는 엑스알피 가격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엑스알피의 공급 충격이 결과적으로 엑스알피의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만큼요. 과연 장기적인 관점에서 엑스알피가 어떤 가격 흐름을 나타낼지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달러 선에 머무르면서요, 시장의 주지부진함을 증명하고 있고요. 어, 일주일 사이에서도 십 퍼센트의 낙폭세를 기록하면서 그 조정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급격한 상승이 이번 시즌에 있었던 만큼요, 추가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할지는 추가적인 시장의 펀더멘탈들을 같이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뉴스로 엑스알피에 관한 뉴스 함께 다뤄봤습니다. 다음 뉴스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블랙록에 관한 내용인데요. 어, 블랙록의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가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의 순유입세를 기록했다고 코인텔레그래프가 보도했습니다. 자, 관련한 내용들 계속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규모의 자금을 투입하면서요, 블랙록의 시장 지배력이 더욱더 강화됐다는 분석입니다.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이티에프는 삼 분기에 백칠십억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하면서 올해 누적 투자액이 삼백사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구월 기준으로 총 운용자산은 약 천사십억 달러로 전체 자산의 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같은 성과는 아이셰어스 비트코인 트러스트의 급성장에 힘입은 결과인데요. 아이비아이티는 블랙록 내 두 번째로 수익성이 높은 이티에프보다 이천오백만 달러 더 많은 수수료를 발생시켰고요. 시월 초 기준 순자산이 천억 달러에 근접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비아이티는 이천이십사 년 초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승인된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기관 매수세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어서 블랙록은 같은 해 말 아이쉐어스 이더리움 트러스트도 출시를 했는데 어, 이 트러스트 역시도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요. 자산 규모 백억 달러를 돌파한 펀드 중에 세 번째로 기록됐습니다. 이번 분기 강한 자금 유입은 블랙록의 분기 실적을 견인했고요. 회사의 총 운용자산은 십삼조 사천육백억 달러로 전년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수익과 매출 모두 시장의 전망치를 웃돌았습니다. 업계 데이터에 따르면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는 현재 약 비트코인 팔십만 개를 보유한 최대 규모의 이티에프인데요. 기관들은 규제 명확성과 보관 안전성, 회계 간소화 등의 이유로 이티에프 투자를 선호하고 있고요. 이러한 흐름이 비트코인 상승세의 핵심적인 동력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시월 초에 십이만 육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인플레이션과 달러의 약세 속에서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으로 전환하는 움직임을 반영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비트코인과 금의 상관관계가 강화되면서 투자자들이 두 자산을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비트코인의 이티에프의 흥행이 블랙록의 실적을 견인했다는 분석인데요. 어, 이티에프 시장에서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블랙록인 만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관한 덕을 톡톡히 봤다라는 시장의 분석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실적 이야기를 해봤다면요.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강세 전망에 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톰 리 아서 헤이즈가 이더리움 강세를 전망했고요. 그 가격을 연내 일만 달러까지 내다봤습니다. 최근에 가상자산 시장 급락에도 불구하고요. 톰 리 비트마인 회장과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가 올해 안에 이더리움 가격이 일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기존 전망을 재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십사 일 현지 시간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두 인사는 같은 날 공개된 팟캐스트 뱅클리스 인터뷰에서 이더리움의 연말 목표가는 일만 달러에서 일만 이천 달러 수준이다라고 하면서 이는 거품이 아닌 새로운 가격대에서의 가격 발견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리 회장은 이더리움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약 사 년간 횡보세를 보이다가 최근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다라고 하면서 단기 급등이 아니라 시장이 새로운 valuation 수준을 찾아가는 과정으로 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약 사천백이십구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요. 일만 달러를 도달하려면 무려 백사십이 퍼센트의 상승세를 나타내야 합니다. 아서 헤이즈 역시도 어, 예상은 변함없다라고 하면서 연말까지 일만 달러 가능성을 유지한다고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올해 초부터 이더리움 강세를 주장해온 대표적인 낙관론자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시장의 데이터는 보다 보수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이후에 이더리움의 사 분기 평균 상승률은 약 이십일 점 삼육 퍼센트로 어, 이를 기준으로 계산할 경우 연말 목표가가 약 오천 달러 수준입니다. 이는 테서렉트 제임스 해리스 최고 경영자가 제시한 육천오백 달러 전망과 유사한 수치이기도 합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대비해서는 약세를 보였지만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조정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엠엔캐피털 창립자인 미칼 반 포덴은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비율이 아직까지 영 점 영삼이까지 떨어지면서 이상적인 매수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하면서요. 저점을 높이는 흐름이 형성이 된다면요. 곧 새로운 신고점을 향할 것이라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자, 이더리움에 관한 낙관론 살펴봤고요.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을 매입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한데요. 이더리움 일만 달러까지 굉장히 긍정적인 가격 전망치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도 살펴보겠습니다. 정체불명의 고래가요, 비트코인 숏에 베팅을 했고요. 총 오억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시장 급락으로 일억 구천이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하이퍼리퀴드 고래가요, 비트코인 숏 포지션을 두 배로 늘리면서 또 한 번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십사 일이죠. 하이퍼스캔에 따르면 해당 트레이더는 최근 이틀 동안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베팅하면서 총 사억 구천육백만 달러 규모의 숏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포지션의 레버리지는 약 열 배가량 되고요. 청산가는 십이만 사천이백칠십 달러 수준입니다. 이 고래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전만 해도 일억 육천삼백만 달러 규모로 숏 포지션을 열었는데요. 단 하루 만에 베팅 규모를 두 배 이상 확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연속적으로 공격적인 숏 포지션을 잡으면서 시장 하락에 베팅하는 대표적인 매도 세력으로 부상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이 고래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 수입품 백 퍼센트 관세 부과 발표 약 한 시간 전 대규모 비트코인 숏을 오픈한 것으로 알려지면서요. 내부 정보를 가진 투자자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발표 직후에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이 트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일억 달러가 넘는 이익을 거둬들이기도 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해당 지갑의 정체를 두고 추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on-chain 분석가 아이는 지갑 주소가 폐업한 거래소 비트포렉스의 전 최고 경영자 게럿진과 연관돼 있다고 주장을 했지만요. 다른 분석가들은 직접적인 연결 증거는 없다라고 하면서요. 신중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도 이 미스터리한 고래의 정확한 신원이 밝혀지지는 않았지만요. 시장에서는 그의 움직임이 단기적인 비트코인 가격 흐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거래는 숏 포지션에 베팅을 했고요. 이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의 하락을 내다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은 비트마인 소식인데요. 폭락 직후에 십이만 팔천칠백십팔 개 이더리움 매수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게 약 사억 팔천만 달러 규모에 해당합니다. 비트마인이 최근 시장 급락 직후에요. 십이만 팔천칠백십팔 개의 이더리움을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시간 십 일 룩온체인에 따르면 새로 생성된 여섯 개의 지갑이 팔콘엑스와 크라켄 거래소에서 총 십이만 팔천칠백십팔 개의 이더리움을 인출했는데요. 해당 주소들은 모두 비트마인 관련된 지갑으로 추정되고요. 매집 규모는 사억 팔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움직임을 비트마인의 바닥 매수 전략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까지도 비트마인은 이백팔십삼만 이더리움을 보유 중입니다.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이번에 이더리움의 폭락 때 비트마인과 같은 대형 기관들은 이더리움을 대거 매수한 정황들이 확인이 됐고요. 우상향적으로 이더리움의 가치를 내다보고 있다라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서서도 관련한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이더리움 일만 달러 선까지 내다보고 있는 하나의 견해들까지도 같이 겹쳐지면서요. 오히려 현재 시장에서의 이더리움의 조정은 이더리움 매수의 기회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관련한 이제 지갑의 동향 자료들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요. 언제 또 어느 정도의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했는지 체크해 보시면서요. 어, 다양한 시선에서 이더리움의 가격까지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미결제 약정에 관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시장의 변곡점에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더리움 시장의 미결제 약정이 대폭 축소되면서 파생상품 시장의 레버리지가 사실상 증발한 상태입니다. 고차원 시간 프레임에서 드러난 이 현상은요, 투기적인 과열이 강제로 청산된 뒤 현물 수요가 공백을 메울 수 있을지에 따라서 다음 흐름이 결정될 수 있는 구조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인 시월 십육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뉴스비티씨에 따르면요, 트레이더단 크립토 트레이즈는 최근 분석에서 이더리움의 고차원 시간 프레임 차트를 기반으로 미결제 약정 흐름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이더리움의 미결제 약정이 최근에 급락하면서 투기적인 과열이 상당 부분 제거됐다고 설명했고요. 특히 이 규모는 이더리움이 삼천 달러 수준에 거래됐던 시기와 유사한 수준까지 하락한 반면 현재 가격은 약 사천 달러 부근에 형성돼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격 상승 시 미결제 약정도 함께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지만요. 현재는 가격 대비 이 수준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과도한 레버리지가 제거된 상태로 평가됩니다. 분석에 따르면 이는 시장이 보다 건전한 구조로 재편될 수 있는 초기 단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마스터 오브 크립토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이더리움 미결제 약정이 팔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최근에 청산 이후에요, 다시 적극적으로 롱 포지션을 열고 있음을 의미하는데요. 근데 이러한 급격한 레버리지 증가를 역사적인 패턴에 비춰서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이와 같은 구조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의 랠리는요, 단기 반락으로 이어졌고 이십오 퍼센트만 상승세를 유지했다는 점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더리움의 중장기 추세는요, 여전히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분석가 이더나시오날은 이더리움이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난 후 수요 구간과 추세선을 재확인하는 단계라고 설명했고요. 그는 단기 변동성은 방향성을 결정하지 않고 진정한 추세는 고차원 시간 프레임에서 드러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중장기 구조는요, 여전히 상승 기조 속에서 레버리지 청산 후에 재정비 국면에 들어선 상태인데요. 단기적으로는 미결제 약정의 재팽창이 향후 변동성 확대를 촉발할 수 있는 핵심적인 변수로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미결제 약정 급증이 시장의 변곡점을 불러오고 있기 때문에요. 이게 가격적으로 어떻게 연관될지 우리가 계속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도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XRP 이야기입니다. 이 점 삼공 달러가 붕괴될 시에 급락장이 열린다는 분석입니다. 엑스알피가 이 점 육공 달러 아래에서 횡보 구간을 진입하면서요, 단기 회복에 관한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점 오공 달러와 이 점 육공 달러 저항선이 강력한 매도 벽으로 작용이 되면서요, 뚜렷한 방향 전환이 나타나진 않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시월 십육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뉴스비티씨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이 점 삼공 달러 지지선에서 반등을 하면서 이 점 삼오 달러와 이 점 사공 달러를 돌파해서 단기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가격은 삼 점 공오 달러 고점에서 일 점 사공 달러 지점까지 하락한 구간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선에 위치하고 있지만요. 이 점 오오 달러와 이 점 육공 달러 부근에서 강한 매도세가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이 차트에서는요, 이 점 오공 달러의 하락 추세선이 형성돼 있고 백 시간 단순 이동 평균선 아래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단기 상승 시 첫 번째 저항은 이 점 오공 달러고요. 이를 돌파할 경우 이 점 육공 달러 저항선에 관한 재공략이 가능해집니다. 만약에 가격이 이 점 육공 달러를 돌파할 경우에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면서 이 점 육육 달러와 이 점 칠오 달러 저항 구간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경우 이 점 칠팔 달러와 이 점 팔이 달러 부근이 다음 목표의 저항선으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 점 오공 달러 저항선 돌파에 실패하게 될 경우에는요, 추가 하락이 전개될 수가 있는데요. 초기 지지선은 이 점 사공 달러고요. 주요한 지지선은 이 점 삼공 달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 무너질 경우에는 이 점 이사 달러와 이 점 이이공 달러 그리고 이 점 일이공 달러까지 그 낙폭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 기술적인 흐름은요, 이 점 오공 달러와 이 점 육공 달러 저항 구간이 향후의 추세 전환의 핵심적인 분수령으로 작용되고 있고요. 이 점 삼공 달러 하향 이탈 시 단기 약세 압력이 커질 수 있다는 구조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사실 엑스알피는 이번 상승장에서 큰 상승세를 겪었기 때문에요. 시장에서는요, 추가 상승에 관한 촉발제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과연 에스이씨가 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 만한 추가 모멘텀이 적용될지를 같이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러한 저항선, 즉 기술적인 분석 역시도 XRP 가격 움직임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복귀해 보시면서 XRP 보유자들은 시장 상황들 계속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소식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샤프링크 이야기인데요. 팔십사만 이더리움을 축적했다는 분석입니다. 이더리움 기업의 재무 자산 입지를 굳히게 하겠다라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staking이 개인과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되면서요, 재무 운용자산으로서의 위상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샤프링크 게이밍이 공개한 staking 보상 규모는 이더리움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대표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요, 샤프링크는 이더리움 staking 생태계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 뒤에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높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회사는 staking 보상을 통해서 보유 자산을 꾸준하게 늘려가고요. 이더리움을 단순 자산이 아닌 수익 창출형 재무자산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샤프링크의 이더리움 보유량은요, 최근 staking 보상을 통해서 크게 증가하기도 했는데요. 회사의 총 보유량은 팔십사만 백이십사 이더리움으로 지난 삼십사억 오천만 달러 규모이고요. 지난주에만 사백팔십팔 이더리움의 staking 보상을 추가로 받기도 했습니다. 누적 staking 보상은 총 오천이백십일 이더로 이는 약 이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회사는 재무 전략의 핵심 축으로 이 staking을 강화하고 있고요. 시장 변동성에서도 이더리움의 장기 성장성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on-chain 재단 리서치 책임자인 레온 와이드만은 이더리움 staking이 사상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고 밝혔는데 현재 전체 이더리움 공급량의 약 삼십 퍼센트가 staking 상태에 있고요. 거래소 내 공급량은 천오백만 개까지 감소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유통 가능한 물량이 줄어드는 이제 전형적인 공급 압축 상황으로서 이더리움 시장 구조에 뚜렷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이드만은 이더리움이 펀더멘탈 측면에서 역대 최고 수준이라 평가를 했는데요. 네트워크의 일 층 거래량과 활성 지갑 주소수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가스요금도 역사적인 저점에 근접할 만큼 크게 낮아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staking 수요 확대와 함께 유통 물량 축소라는 이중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샤프링크와 같은 기관의 적극적인 staking 참여는 이더리움의 재무 자산화 흐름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이 되는데요. 이는 디지털 자산이 단순 투자 수단을 넘어서 기업 재무 운용의 핵심 축으로 편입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소식도 살펴보겠습니다. 테더의 새로운 선택, 솔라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네, 솔라나가 테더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와 테더 골드의 omnichain 버전을 도입하면서요. on-chain 금융과 실물 자산 결제 레이어 경쟁에서 한층 주목받고 있습니다. omnichain 네트워크를 통한 유동성 통합으로 솔라나가 대형 결제 허브로 부상할 가능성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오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요. 레거시 메쉬는 omnichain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와 엑스에이유티오를 솔라나에 배포했습니다. 이를 통해 솔라나 네트워크에서도 테더의 디지털 달러와 토큰화된 금자산 활용이 가능했는데요. 이는 앞서서 이더리움 오피 슈퍼체인 폴리곤 톤 아비트럼에 의해서 진행된 확장입니다. 유에스디티 영은요, 테더가 직접 발행한 유에스디티와는 달리 외부 omnichain 유동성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러 블록체인에 존재하는 유에스디티의 유동성을 통합하는 방식입니다.
어, 일단 브릿지 없이 네트워크 간의 스테이블 코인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다만 다중체인 간의 bridging 리스크와 유동성 분절 문제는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이번에는 테더의 새로운 선택, 솔라나에 관해서 같이 짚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이었고요. 자, 오늘의 코인뉴스룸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요. 어, 더 알찬 정보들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